네, 여기는 청도군 풍각에 있는 현리리 마을, 마을입니다. 어, 앞에 전망이 이렇게 에, 좋은데 어, 동네 뒤편에 언덕 위에 이렇게 어, 납골묘가 하나 있어서 지기가 있는지를 측정해 보려고 올라왔습니다. 음, 석등도 아주 예쁘게 어, 잘 나여 있고요. 이 비문에 학생해주 오공위 금구 배 유인 인동장씨 경숙지묘로 되어 있네요. 아마 일반적으로 어, 화장된 유고를 이 상석 뒤쪽에 묻었다고 보면 이 뒤쪽에 지기가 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석 뒤쪽입니다. 수평운동입니다. 예, 무예무덕 평범한 기운으로 추의 움직임을 보입니다. 자, 그럼 혹시 이 상석 위에, 상석 위는 어떨까요? 네, 여기는 명당생기운동 우회전입니다. 그러면 상석 앞에 당겨서 볼까요? 네, 여기도 명당생기 운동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럼 조금 더 앞에 나와 볼까요? 네, 여기는 수평운동입니다. 어, 좀 아쉽게도 명당지기가 있는 곳은 상석과 상석 바로 앞자리입니다. 그럼 상석 옆에도 잠깐 볼까요? 혈의 크기를 보기 위해 가지고. 자, 여기는 어떨까요? 여기는 수평운동입니다. 그러면 좌측 상, 상석 옆으로 한번 볼까요? 네.
네, 여기는 우회전입니다. 어, 명당추의 움직임으로 보아서 어, 상석과 상석 좌측 그리고 상석 앞쪽으로 명당틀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어, 비록 유골을 화장해서 매장을 했지만 조금 더 어, 앞쪽으로 모셨으면 좋은 지기를 받을 수 있었을 거로 어, 보아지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면 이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산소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게 청룡능선입니다. 안산이고요. 청룡이 이렇게 쭉 감으면서 안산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백호 쪽으로 산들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이 틀을 잘 감싸고 있는 형이 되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어, 좋은 명당 기운을 받을 수 있었는데 어, 조금 아쉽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공부했습니다.